여러분은 독립적으로 만 원을 버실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솔책방의 다솔입니다. 직장인이라면 마음속에 사직서 하나씩은 품고 다니죠. 오늘은 사직서를 내기 전에 꼭 읽어봐야 할 완벽한 퇴사라는 책을 함께 읽어보려 합니다. 요즘 퇴사율과 창업률이 빠르게 치솟고 있고 퇴사를 갑자기 결정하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더라고요. 저는 평생 직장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퇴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퇴사는 인생의 일부분을 잃어버리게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는 직장인과 달리 갑작스럽게 퇴사를 한 경우는 지켜야 할 루틴이 따로 없기 때문에 쉽게 밤낮이 바뀌고 게을러질 수 있죠. 이 굴레는 한 번 빠지면 나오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은 최대한 퇴사를 완벽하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책 함께 읽어볼게요. 저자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만 원이라도 벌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독립적으로 만 원을 버실 수 있으신가요? 십만 원도 아니고 만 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직장 생활이나 아르바이트처럼 노동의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닌 자기 이름으로 돈을 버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얼마가 됐든 자기 이름으로 돈을 번다는 것은 누군가가 나라는 브랜드를 신뢰하고 콘텐츠를 구입했다는 뜻이죠. 그 과정 속에는 자신을 브랜딩하고 콘텐츠를 준비할 시간을 확보하고 수익이 나기 전까지 최소한의 고정 비용으로 버틴 다양한 노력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 모든 과정을 거쳐도 수익이 날 거라는 보장은 없죠. 저자도 몇 번의 실패를 겪으면서 퇴사하기 전에 미리 준비했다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챕터 일에 나오는 일 인 기업을 준비하기 전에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거창하게 시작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외식 사업가로 유명한 백종원은 외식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작게 시작하라고 조언하는데요. 처음에 테이블을 삼십 개 놓을 업장을 생각했다면 칠십 퍼센트 정도만 준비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후 사업 역량이 커지면 그때 규모를 늘려도 늦지 않다는 게 그의 주장이죠. 저자는 이 조언이 외식 사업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일 인 지식 기업 역시 되도록이면 규모를 작게 잡고 시작하는 것이 철칙이라고 합니다. 일 인 지식 기업은 일정한 수익을 얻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고정비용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고 무엇보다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죠. 두 번째는 나를 경영하는 것이 먼저라고 합니다. 우선순위를 정해서 일을 끝내는 것은 일 인 기업가가 갖춰야 할 기본 사항이죠. 저자는 스스로를 경영할 수 있도록 구글 캘린더를 이용한 스케줄 관리를 권합니다. 저도 다솔책방을 운영하면서 구글 캘린더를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주제로 캘린더를 생성하고 스케줄을 세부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특히 할 일 기능은 생성하고 완료를 누르면 밑줄이 그어지기 때문에 해야 하는 일과 끝낸 일을 한눈에 보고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구글 캘린더는 스케줄 관리에도 좋지만 내가 지금까지 한 일들이 모두 기록되기 때문에 앞으로 더 노력해야겠다는 동기부여도 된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배움을 통한 기초 체력 쌓기입니다. 일 인 기업가는 모든 업무를 혼자서 아우르는 멀티태스커가 되어야 하죠. 그 과정에서 모르는 정보가 생기면 정신적으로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자는 일 인 기업가의 기초 체력은 배움에서 비롯된다고 얘기합니다. 앞서 성공한 롤모델을 통해 깨달음을 얻거나 독서를 통해 배워야 한다고 강조하죠. 네 번째는 양질의 네트워크 구축하기입니다. 사업가라면 네트워크를 쌓는 것이 중요하죠. 우선 자신의 아이템이나 브랜딩에 관련된 모임을 직접 만들거나 기존 모임에 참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떡볶이 브랜드로 유명한 두끼 떡볶이의 대표도 떡볶이 동호회를 직접 만들었다고 해요. 그때 만난 사람 중에는 삼진어묵 후계자도 포함되어 있었고 동호회 인맥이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그 외로 저자는 독서 모임도 추천하는데요. 독서 모임에 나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지적 욕구가 강하고 열정적이라 동기부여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다양한 분야를 공부하기예요. 일 인 기업가는 업무와 관련된 모든 분야에 대해 세세하게 다 알아야 할 필요는 없지만 기본적인 지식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나라는 브랜드나 아이템 개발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죠. 저도 실제로 다솔책방을 운영하면서 몰랐던 부분이 많았는데 경기도 공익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면서 연출이나 세무 등 다양한 부분의 컨설팅을 받게 됐어요. 컨설팅을 받게 되고 기본적인 역량이 갖춰지다 보니 확실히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일 인 기업가를 꿈꾼다면 최신 트렌드, 세무, 온라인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의 기본적인 부분은 따로 공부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이렇게 완벽한 퇴사에 나오는 첫 번째 챕터를 함께 읽어보았는데요. 챕터 일에는 일 인 기업을 준비하기 전에 알아야 할 내용이 담겨 있었다면 나머지 챕터에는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방법, 경험을 자본으로 만드는 전략 등 일 인 기업을 제대로 시작할 수 있는 꿀팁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저도 물론 성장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책에 나오는 조언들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일 인 기업가가 되기 위한 준비를 갖추고 수익이 날 때까지 경험을 익히며 당당한 퇴사를 원하시는 분들께 완벽한 퇴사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솔책방 이벤트를 통해 출판사에서 구독자 다섯 분께 책을 증정해 주시기로 했어요. 스노우폭스북스 출판사에서 출간되는 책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와 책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인스타에도 놀러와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